뽀미언니의 혼자 놀기. 초간단 냄비 받침 만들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밥 먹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올려요. 이사와서 살림 준비하다 보니까 냄비 받침 사는 걸 제가 깜빡 잊어버린 거예요. 이럴 때 아주 간단한 준비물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려 합니다. 준비물은 여러분들 많이 드시는 커피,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커피들 많이 드시잖아요. 종이 홀더 버리지 마시고 두시면 저처럼 급할 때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저처럼 똥손도 일 분이면 만들 수 있는데 홀더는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준비하실게요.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고고고! 자, 이렇게 커피 홀더 종이가 저는 여섯 개로 준비했습니다. 종류별로 여섯 개씩 모아놨어요. 자, 만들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에서 요 방향, 같은 방향으로 사이로 껴, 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이런 방향으로. 자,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있으면 여기 틈으로 꼽아줍니다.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막 꼽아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모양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벌려서 사이에 꼽아줄게요. 마지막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고 끝에, 끝, 끝과 끝에 틈을 똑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마무리. 이렇게. 일단 모양은 만들어졌는데 여기에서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틀은 만들었고요. 자, 나머지 하나 또 준비했던 거 초록 색깔 같은 방법입니다.
역시 끝과 끝은 똑같이 사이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틀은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다듬어 줄게요. 제가 워낙 똥손이라 많이 버벅거려요. 아까도 틀 만들었던 거. 자, 완성! 아! 그리고 종이라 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저도 사실 그런 걱정을 했거든요. 전혀 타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no no. 오늘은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냄비 받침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